노래라면
책으로 만나보세요.
가요 가창학이라는 책이 나옵니다.
세계 최초로 나오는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이호섭의 가요 가창학.
노래 창법의 모든 것을 담았습니다. 이호섭 이채운의 가요 가창학. 도서출판 지식공감. 자, 이제 이어지는 코너는 네.
노래 성형외과. 오늘 교정받으실 어떤 분이 기다리고 계신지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피망가요입니다.
여보세요.
반갑, 반갑습니다.
안 들리시나요?
아, 잘 들리네요.
네. <laughs> 잘 들리고 있죠?
네, 반갑습니다.
아니요, 잘 들리고 있어요.
어, 목소리가 살짝살짝 이렇게 뒤집는 목소리가 있는데 얼마나 매력적인지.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통화하게 돼서.
아, 예.
어.
그리고 되게 목소리도 예띠신데.
그러니까요. 네.
다들 이제 시청자분들이 궁금하세요.
아.
어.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laughs> 아, 잠,
<laughs>
네, 저, 예, 잠시만요. 볼륨 좀 높일게요.
네. 지금 많이 떨리시나 봐요.
아, 네. 아, 지금 두근두근 해가지고요.
네. 아, 너무 좋아하시니까 저희도 기분이 다 좋네요.
예.
네, 너무 좋아가지고.
그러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저, 예, 저는요, 저기 고양시에 살고 있는 오영이라고 합니다.
오, 영희. 영희야, 영희야 하는 우리 국어책에서 배웠던 영희구나.
아, 너무 귀여워요.
아, 네.
네.
<laughs> 아, 그래요. 네.
그러면은 네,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 분이 오늘 어떤 노래를 네, 한번 교정받고
어. 음.
아.
싶으셔서요.
네, 제가 찔레꽃 백난아 선생님을 너무너무 어려서부터 좋아했는데요.
어허.
네.
노래를.
네.
그래서 오늘 오랫동안 그냥 흥얼흥얼 부르던 찔레꽃을 제가 이게 제대로 부르는 건지.
네. 아하.
그래.
점검을 한번 받아보자고요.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제가 시작해 드릴게요.
네.
네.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하나 둘 셋 넷.
찔레꽃을 때 피는 남쪽 나라 내 고향 언덕 위에 주가 상가 그리습니다.
사슬걸음 입에 물고 눈물 흘리며 이별가를 불러주던 못 잊을 사람아.
네.
네,
네.
아, 노래 굉장히 잘하시는데.
와. 아, 그리고 목소리가 정말 매력
네.
네.
덩어리 그 자체네요.
그렇습니다. 아, 노래를 진짜 목소리랑 너무 노래가 잘 어울려요.
아, 제, <laughs>
그러니까, 어. 근데 우리 이제, 네, 우리 가요계는 <laughs> 이런 말이 옛날부터 있었거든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뭐냐면은 노래를 잘하는 가수보다 매력 있는 가수가 되는 것이 훨씬 돈이 된다.
네. 이, 이득이다. 네, 그렇죠.
<laughs>
아니, 저보다 더 세게 말씀하시는.
<laughs> 네, 아, 네.
<laughs> 네.
아니, 솔직한 말로.
음, 그러니까요.
<laughs> 그래서 레, 레코드사 사장님들은 노래를 잘하는 가수보다는 매력이 있는 가수를 늘 뽑으려고 그렇게
네.
음, 맞습니다.
하시거든요.
맞는 얘기예요.
그래야 음반이 많이 나가니까.
아, 네.
그렇죠. 그 가수만의 개성이 있어야 네, 그 위치를 잡을 수 있으니까.
예. 와. 그렇죠. 그 사이에 와, 서른 개 평평.
록스가요님이 별풍선 서른 개를 주셨습니다.
아마 이 서른 개는 네, 우리 오영희님 노래를 듣고 그냥 감탄을 해서 아마 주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아, <laughs>
<laughs>
네, 진짜 아니 제이에이치 육사일이 님께서도 목소리 맑고 매력적입니다. 이 매력을 자꾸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네, 보령방실이 님도 당연히 짝짝짝짝.
음.
네, 그죠? 와, 최태조님께서는 화이팅! 오영희님 너무 잘 들었습니다. 이렇게 하시는데 다들 전부 매력 있다는 그런 쪽에서 전부 한 표씩이에요, 그죠?
아이고.
자,
네,
<laughs>
이렇게 네, 지금 목소리한테 매력이 있다고 네, 칭찬이 많으신데 어, 어떻게 뭐
네. 자, 그러면 처음에 이제 우리 시작하는 부분을 한번 쭉 들어보고요. 네 소절 네 소절 단위를 한번 들어볼게요.
네.
자, 찔레꽃 찔레꽃 시작.
찔레꽃 붉게 피는
네, 여기까지는 정말 완벽합니다.
네.
그래서 아주 좋고요. 그 다음에 남쪽 나라.
남쪽 나라 내 고향
네, 여기 자, 남쪽 나라 네 하고 여기 있으면 나하 하라는 발음, 라하 또 하가 또 나오거든요.
네.
나라.
아, 이렇게 하하고 그냥 나오잖아요. 그런데 우리 오영희님 같은 이런 아주 어, 살짝살짝 뒤집어지는 매력적인 그런 목소리는 히읗자 발음이 나오면은 손해를 봅니다. 그래서 이거 나오면
음.
네.
남쪽 나 아로 발음을 하면 하가 아니라 아로 발음을 해주세요. 남쪽 나라 라 이렇게 시작.
아, 네, 네. 남쪽 나라 내
또, 또 하라 그랬다.
어, 약간 하가 들렸어요.
아,
또 하가
네.
네.
되면 호흡이 다 빠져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매력이 없어요.
아, 네. 네.
남쪽 나라
남쪽 나라.
어, 뒤에, 뒤에 거는 아가 됐는데 앞에 거는 나하, 이게 하라고 한단 말이에요.
음.
하지 말고 나아가 되게 남쪽 나라 발음을 아로.
아, 네. 남쪽 나라.
그렇지.
그렇죠.
요렇게 해야, 그래야 집안
네.
네,
살림이 새지를 않습니다. 네. 남쪽 나라 네 하면 자꾸 이렇게 살림이 새죠, 그죠?
네, 네,
네, 이렇게 되면 아무리 갖다 벌어들여봤자 곳간이 자꾸 새기 때문에. <laughs>
이게 아마 힘이 안 붙는 것
네, 네,
네, 네네.
같아서 하로 하시는 것 같은데, 네, 요 아로 발음을 하시면서 거기다 힘을 붙이셔야 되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그쵸? 네, 그래서 남쪽 나라 내 고향 시작.
네, 네. 남쪽 나라 내 고향,
이것도 고호호호 이러잖아. 고호호호가 아니라 고오오오로 고향.
고,
네, 그래서 앞으로는 뭐냐면은 호,
고향.
네.
네,
히읗자 발음이 세가지고 발음이 새는 것을 방지를 해줘야 됩니다. 아셨죠?
네, 네.
그러면 오영희님의 노래가 더욱더 매력이 있습니다. 자, 언덕 위에 셋, 넷.
맞습니다.
언덕 위에 조가.
여기 더흑이거든. 여기도 잠깐만, 여기도 언덕 위에 이렇게 더흑 이게 발음이 좋은지 언덕 위에 여기 발음이 좋은지 어느 게 더 좋아요?
더헉. 네.
아, 나중에 좋아요.
그죠?
네.
네, 본인은 앞에 걸 하고 있단 말이죠.
네,
그죠?
네, 네,
네, 이건 자기도 모르는 지금 습관이었거든.
네.
그러니까 오늘부터는 이제 언덕 위 이게 아니라 언덕 위에 덕 억, 억으로 발음을 합니다.
네.
시작.
언덕 위에 조가 쌍가
그렇죠, 그렇죠. 아주 잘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요걸 한번 꺾을게요.
좋습니다. 네.
삼간 시작.
삼가.
그렇죠. 지금 잘 꺾었거든요.
오, 네.
잘 꺾었는데 여기도 뭐냐면은 하로 꺾으니까 안 예쁜 거예요.
하가, 네.
아, 네,
네, 사함간 이거 하고 삼간 뒤에 것이 더 이쁘죠, 그죠? 예,
네.
네.
시작.
삼가.
예, 그렇죠. 그러니까 아, 아로 발음을 해줘야 됩니다. 사, 아, 삼간.
네. 삼가.
그렇죠.
네.
그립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립습니다.
이게 그립 여기도 리 발음이 이렇게 돼요. 리힙 세면 안 됩니다. 시작.
네. 그립습니다.
좋아요.
이쁘다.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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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네, 정말 이쁘다. 그죠?
네, 맞아요.
네, 자주구름
네.
아, 이제, 이젠 좀 알겠어요.
센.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자주구름 시작.
네.
시작.
자주 걸음 입에 물고.
여기도 입에 해로 또 했죠, 그죠?
네.
이 입에 해가 아니라, 그렇지, 그렇지.
입에, 입에 물고,
이, 입에 물, 입에
입에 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참 잘한다, 영희. 아, 잘해요. 네, 그 다음 눈물 시작.
아, 네. 눈물, 눈물, 네.
또 눈물. 그것도 눈무울.
눈물 흘리며.
네, 리히히며 아니라 리히 이게 아니라 리며.
아, 네. 눈물 흘리며,
네, 묘가 아니라 며.
며,
네, 그래요. 거기도 절대 바람이 새면 안, 안 되게끔.
며,
네.
눈물 흘리며.
눈물 흘리며,
네, 묘 하는 바람에 또 집안에 또, 네, 며
며,
며, 며.
며,
어로 어로 끝이 어가 되게 며
며, 눈물 흘리며.
며. 네, 지금 며 좋았습니다. 자, 리 요것도 이 이로 꺾어야지 리 히로 꺾으면 안 돼요.
네.
시작.
아, 네. 리, 리, 눈물 흘리며,
그렇지. 참 잘했습니다.
좋아요.
이별가를 불러주던 시작. 또 벼헐 또 했죠.
이별가를 불러,
<laughs>
벼헐가를 이게 그는
이, 네. 이별가를 불러주던,
좋았어. 앞에는 잘했는데 또 주후후든 때려져.
좋아요.
주후후든 했어.
그, 네.
주 벼헐이 아니라니까.
이별가를 불러,
벼헐이 아니고 벼얼.
이별가를 불러주던
그렇죠. 이렇게 돼야 됩니다.
좋아요.
또 못 믿을.
못 잊을 사람아.
아, 잘했는데 사라하하하마
하하하마.
이래서 또 시작.
네.
아, 네. 못 잊을 사람아.
어, 좋아요. 아, 금방 이 습관이라는 게 많이 하셔가지고
와. 어.
네.
그렇게 고치기 힘드실 텐데도 네, 단기간 만에 저희가 말씀만 드렸는데도 요렇게 또 바뀌시니까 너무 대단한 것
그러니까. 네.
아,
같아요.
와, 천재 났다. 가만 있어봐.
이게 맨날요, 집에서 그 싱크대 앞에서 그냥 흥얼흥얼 해가지고
네. 음. <laughs> 아.
네.
숨죽이고 노래를 계속 불러가지고
네.
네.
노래 연습을 할 데도 없어서 맨날 고민하다가
아. 네네.
네.
지금 눈물 날 것 같아요.
음, 잘했어, 잘했어. 지금 그러니까 하하 하는 그 발음만 없어지고 정확한 발음, 네.
잘했어요.
그래 내성 모음을 이분은 연습을 해야 돼요.
네. 음.
그, 어, 우리 그 이 가창학 교과서에 가요 가창학 교과서 혹시 갖고 계신가요?
네. 네.
아, 그러면 거기 보면은 내성 모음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내성 모음 공부를 하시면은 정말 노래가 지금보다 한 열 배 정도는 더 이쁘게, 네, 발전할 그런 노래예요.
네. 네. 네.
네.
아유, 예뻤습니다.
아, 네.
자, 오늘 이런 식으로 이제 연습을 좀 하시기 바랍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laughs> 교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 노래의 주인을 찾습니다.
네.
얘도 또 신청하셔야 되겠다. 목소리가 너무 이뻐가지고.
맞아. 네.
아, 네. 저, 저 노래는, 이거 찔레꽃은 원래 어려서부터 부른 거라서,
네네.
네.
근데 제가 원래 선말 선생님이나 막, 뭐, 주현미 선생님 노래나 막 이런 거 다 좋아하는데요.
네.
아수신남님 풍선 오천 감사합니다.
네네.
찔레꽃은 노랫말이 너무 아름다워서 제가 어려서부터 불렀거든요.
이쁘죠.
네.
네.
그러니까.
네. 그럼 꼭 한번 노래자랑에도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목소리 이뻤어요. 잘 들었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